어, 양띠여서 그런가 했던 분들도 구, 시월이 사실상 좀 주춤하는 달수이기 때문에 좀 변화 변동이 좀 있는 달수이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천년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또 이제 을사년 하반기를 보내고 계신 양띠분들의 구월달, 시월달 월별 운세를 선생님과 알아볼까 하는데요. 일단은 구, 시월달 운세를 알아보기 전에 이 양띠분들의 좀 성향을 여쭤보고 싶은데, 양띠분들은 좀 어떤 성향을 가지고 계실까요?
양띠분들이 온순하시면서도 네, 욱하는 성향도 또 우리가 고집스러운 부분들도 우리 화끈한 부분들도 좀 없지 않아 있기도 하고요.
음, 네네.
그리고 또 세심하게끔 정도 또 많은 띠들이 양띠신 것 같습니다.
음, 아, 순간적으로 우군할 수 있지만 평소에 그래도 정은 많으신 분들이다.
네, 정은 많죠. 근데 정도에 따라서 우리가 어, 정도가 아니다 하면 이제 화를 욱, 네, 그건 또 못 참죠.
아, <laughs> 아, 뭐, 뭐, 뭐 어떤 내용인지 알 것 같고요.
네, <laughs> 못 참죠. 네, 네, 어떤 내용인지 아시겠죠?
네, 양띠분들 그러면 구월달, 시월달 운세는 좀 어떤 변화 변동이 있으실까요?
네. 어, 양띠분들이 우선적인 거는 그 작년에 후반기부터 해서 우리가 삼재가 들어왔어요.
그렇죠.
네, 올해지만 작년 후반기면 거의 추석계 정도부터 들어와서 지금까지 이렇게 보시면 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미리? 네. 음,
근데 어, 양띠여서 그런가 했던 분들도 구, 시월이 사실상 좀 주춤하는 달수이기 때문에 좀 변화 변동이 좀 있는 달수이기도 합니다. 어떤 것이 변화 변동이 있냐면 금전적인 것이 조금 풀리고, 그 다음에 좀 아, 많이 아파서 했던 분들은 조금 건강 쪽에서도 조금은 훨씬 더 수월해지는 조금, 어, 그런 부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네. 음. 어떻게 보면 이 구, 시월달이 그래도 삼재를 작년부터 좀 타고 오셨지만은 구, 시월달에 약간, 그렇죠.
쉬어가는 구간?
숨은 조금 쉴 수 있다?
네, 쉬어가는 구간이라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음.
네.
그럼 쉬어가는 구간이라는 게 그래도 그동안에 좀 운이 막혔던 게 이때는 조금 금전도
음. 훨씬 나아지죠. 훨씬 나아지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건강 같은 경우도 한 일 년 동안 어떻게 보면, 어, 추석때부터 지금까지이기 때문에 한 일 년 정도 몸이 힘들었던 부분도 좀 훨씬 더 수월한 시점이 우리가 전화회복된다고 얘기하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그쵸.
전화회복. 그 다음에 뭐 직장의 온기도, 그 다음에 가정적인 의미도 되게 큽니다. 근데 특히 양띠분들이 가정에 조금 환란들이, 가정의 부부 사이나 이런 환란이 좀 있을 수 있는 띠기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워낙에 가정적인 거나 이런 마음적인 게 불안하기 때문에 우리 그런 것들이 더 큰 거잖아요. 그런 불안함이 좀 더 있는 띠들 중에서도 양띠들이 그렇습니다.
아, 이게 이제 선생님이 뭐 선생님 채널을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신 분들은 선생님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신지 잘 아실 거예요. 뭐 한 달에 한 번씩 무료 점사도 라이브도 켜주시고, 그리고 또 무료 기도 방송, 그죠?
네. 네.
기도 방송도 무료로 키셔가지고 거기서 뭐 이름 올리시는 분들 선생님 기도 한 분 한 분 정성껏 해주시면서 좋은 기운 전달해 주시잖아요.
네, 네, 네. 네네.
근데 이게 이제 삼재라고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삼재풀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근데 양띠분들이 예를 들어서 지금까지도 삼재풀을 모르셨거나 삼재풀을 알고 계셨는데 좀 못하신 분들이 있어요.
음.
어, 삼재는 삼 년 동안이기 때문에요. 저희는 십이월 이십이일 날 동지 팥죽 먹는 날, 어, 요때에 지나가면서 다음 날부터 저희 내년 운세를 봐요.
네.
내년 운으로 보거든요. 왜 그러냐면 운기가 내년에 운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견적서가 나오기 때문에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네.
내년에 견적서가 나와요. 그래서 볼 수가 있어서 이래서 요때, 이때 안 좋은 기운이 새로이 변화되는 시점이 동지 팥죽 먹는 시점이라고 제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때쯤 삼재풀이라든지 횡액수 풀이, 홍수마귀 이런 이게 있습니다. 홍수마귀는 뭐냐면 갑자기 찾아오는 우환이나 가한, 어, 우환들 있잖아요.
음,
연도마다 일 년 일 년마다 무조건 다 좋을 수도 없고 나쁠 수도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 달달이 다른 운세를 가지고 있는데 좋지 않은 운세들을 좀 풀어내고 막아내자라는 의미의 풀이가 있습니다. 요거는 한 십일월 정도부터 저희는 예약을 받아서 십이월에 딱 하루만 풉니다. 네.
어, 네.
양띠분들 중에 특히, 특히 삼재를 좀 풀어야 되는 띠 중에 삼재라면 양띠분들 제가 말씀드리는데, 어, 요때쯤에서도 잘 모르겠다. 그리고 금액적인 것도 잘 모르, 모르겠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거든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어, 저한테, 어, 전화번호 나가잖아요. 네, 이 번호로 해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잘 설명해 드릴게요. 네.
어, 좋습니다. 양띠분들은 구시월 달에 그래도 잠시 숨을 쉬고 조금 쉬어가는 타이밍이라고 해주셨잖아요. 그래도 삼재는 무시할 수 없다라는 걸 저희는 좀 알고 있거든요. 구시월 달에 제일 좀 조심해야 될 게 있을까요?
어, 특히 건강.
음,
네, 건강적인 거 외에는 그래도 금전적인 거나 이런 부분들은 그래도 구, 시월이 좀 풀릴 수 있는 운기인데, 어, 지금까지 우리가 뭐 후유증처럼 이 구, 시월이 건강적인 것만 좀 남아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다른 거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렇다고 해서 아프면 병원 가시면 되고요.
그렇죠, 그렇죠.
미리미리 해서 움직여서 가시면 되고, 저희 같은 경우도 안 좋을 때는 뭐 검진 받잖아요.
네.
그러고 나면 또 뭐 괜찮아요. 그렇죠? 그렇게끔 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또 시청하신 양띠분들 이제 들삼재 끝자락을 하반기를 또 보내고 계시면서 구시월 달을 또 잠시 숨을 잘 고르시고 또 이제 보내셔야 되잖아요.
음.
마지막으로 또 양띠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양띠분들 너무 고생하시죠. 너무 힘드시죠? 그래도 구월달과 시월달의 운기가 좀 전화위복되는 달수이기 때문에 이때의 운기를 잘 받으시기를 천년사에서 기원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